여러분, 우리는 근 한 두 달 정도를 복음이라고 하는 큰 주제를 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말씀을 나눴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전달해드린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말씀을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해보면, 첫 번째는 복음으로 우리는 구원, 즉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셨어요. 우리가 죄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큰 어떻게 보면 대못을 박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사랑을 꺾지 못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가 죄 가운데 죽어가는 것을 볼 수 없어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 찢기시고 피 흘리시면서 그렇게 죽기까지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죽어야 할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대신 모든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임당해 주시고 결국 사망 권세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심으로 인하여 그 구원의 관문인 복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복음은 우리 성도들이 구원받는 길이요, 더 나아가서 우리는 그 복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는 복음으로 결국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복음을 인하여 우리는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죄의 자녀요 절망의 자녀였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빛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신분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분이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신분에 맞게 우리는 살아갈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세상의 열매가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 성령의 열매를 맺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 성령의 열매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열매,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의 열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즉 우리가 성령의 열매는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바로 이와 같이 주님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복음으로 인하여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이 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새 사람이 된 우리는 이렇게 모여서 오늘 이 자리에 모인 것처럼 이렇게 모여서 교회 공동체로 함께 지어져가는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우리만 아니면 우리 각 개인만 구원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복음으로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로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함께 지어져 가다 보니까 마치 돌이 부딪히는 것처럼 때로는 부딪힐 때가 있어요. 때로는 누군가가 나를 속상하게 할 때가 있고 분노하게 할 때가 있고 아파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를 공동체로 모아주세요. 이유가 뭘까요? 이 안에서 회복을 경험하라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그렇게 끝까지 가고 다시는 안 볼 사람처럼 그렇게 되돌아서면 그만이지만, 우리가 교회 안에서는 믿음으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시는 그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는 교회 안에서 끊임없이 그 모습 속에서 회복을 경험하게 되고, 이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회복시켜 주셨는지 그 복음의 진리를 우리가 발견해 볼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본 것처럼 복음은 단순한 교리가 아닙니다. 우리가 배운다고, 우리가 이렇게 설교를 듣는다고, 몇 번 듣는다고 해서 우리가 당장 이 복음이 내 삶에 이런 거구나 하고 확실히 적용시킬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복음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이요 우리의 신분의 변화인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 복음을 통하여서 우리는 내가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되고 내 삶에 하나님의 영광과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내 삶에 영원한 그 생명이 임하는 그 놀라운 축복을 받는 그 관문이 바로 복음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 두 달 정도 이런 내용을 쭉 말씀을 나눴고, 오늘 드디어 이제 그 말씀에 대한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마무리는 바로 어떤 주제냐면, 결국에는 그 복음으로 사는 자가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간다라고 오늘 성경을 통하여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 고린도 후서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해 주십니까? 성경에서 보니까요, 8절서부터 보니까 우리가 우겨쌈을 당해도, 답답한 일을 당해도, 박해를 당해도, 거꾸러뜨림을 당해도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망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뭡니까? 우리가 어떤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결국 복음으로 사는 자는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 반드시 승리한다라는 것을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 말씀을 통하여 전달해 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는 어떤 사람이 돼야 됩니까? 복음으로 승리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복음으로 승리하는 사람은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일까요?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승리한다. 자, 그래요. 여러분, 복음으로 사는 자는 내 힘으로 사는 자가 아닙니다. 복음으로 사는 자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자요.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어서 결국 세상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자가 바로 복음으로 사는 자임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운전하다가 보면은요, 나면 안 되는데 가끔 가다가 사고가 날 때가 있어요. 그렇죠? 저도 운전하다 보면 가끔 가다가 하면서 사고를 낼 때가 있었어요. 종종. 물론 지금까지 큰 사고는 나지 않아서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있을 수 있지만 가끔 가다 그렇게 사고가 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흔히 그런 생각을 합니다. 사고는 아, 운전이 미숙해서 나는 거야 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근데 제가 가만히 보니까요, 미숙하다고 사고가 나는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미숙해서 나는 사고보다 다른 것 때문에 사고가 더 나더라는 겁니다. 어떤 것 때문에 사고가 더 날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자만심, 자신감, 어떻게 보면 자만심, 자기교만이라고 할 수 있죠. 자만심 때문에 사고가 많이 나더라고요. 무슨 얘기냐면은 어느 정도 이제 운전을 하다 보니까 운전이 익숙해져요. 이제 마치 차와 내가 한 몸인 것 같아요. 이제 내가 어디로 가든 차를 내 마음대로 잘 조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그때부터 무슨 생각이 듭니까? 아, 나 운전의 베테랑인 것 같은데? 야, 나 운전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야, 나는 절대로 운전하면서 실수하지 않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런 분들이 꼭 사고를 내는데 그냥 사고를 내는 게 아니라 대형 사고를 내세요. 지난번에도 한번 어떤 택시운전, 평생을 택시운전 기사로 몇십 년을 사셨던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이렇게 어느 산길을 내려오다가 갑자기 차가 부웅 하더니 갑자기 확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나는 절대로 실수할 수 없으니 이거는 차량의 결함 문제다. 이거는 급발진 사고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하셨어요. 근데 나중에 이분이 하필이면은 뭘 설치했냐면 차의 밑에다가 그 밑에다가 요즘에는 워낙 급발진 사고가 이슈가 되다 보니까 블랙박스를 위에만 다는 게 아니라 발 쪽에도 다는 차가 있는데 이 차가 그렇게 발 쪽에 달았어요. 그래서 블랙박스를 확인을 해보니까 난리가 난 거예요. 왜 난리가 났을까요? 평생을 택시 운전하면서 운전으로 밥 벌어먹고 자신은 무엇보다 운전이 최고의 자신감이다라고 말했던 그분이 당황을 하니까 뭘 밟았냐면 브레이크를 밟은 게 아니라 악셀을 밟아버린 거예요. 즉 차가 급발진을 한 게 아니라 이분이 차를 악셀을 밟으니까 그 차가 그냥 앞으로 튀어나갔던 것입니다. 자, 그래요. 사람이 이렇다는 거예요. 사람이 자만심을 갖고 운전에 대한 자만심을 갖게 되면 그때부터 뭐라느냐, 나는 틀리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때로는 이제 운전을 하다가 뭐 핸드폰도 잠깐 볼 수 있는 거고, 운전을 하다가 보통법규 조금 지켜도 아, 내가 여기 운전 사고 안 나게 잘 지키면 되니까 움직이면 되니까 그냥 교통법규 좀 안 지켜도 돼 라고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렇게 자만감으로 우리가 운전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다가 꼭 사고가 나면 크게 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자만감이라고 하는 것은 이처럼 우리를 사고로 인도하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는 우리 믿음의 성도도 마찬가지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초신자로 새신자로 우리가 교회에 나왔어요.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처음으로 우리가 깨달았어요. 그래서 막 지금 그걸로 기뻐요. 자, 이런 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그 말씀에 아멘합니다. 목사님을 통하여 설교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면 아, 그렇군요 하고 아멘 하면서 그 말씀을 받아들여요. 근데 문제가 뭡니까? 시간이 조금 지나요. 교회에서 직분이 올라가요. 그리고 내가 교회 생활 얼마 정도 한 것 같아요. 이제는 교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교회에 돌아가는 생리를 알아요. 자, 그러면 어떤 마음이 생깁니까? 자만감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 교회에 대해서 좀 잘 아는데 내가 적어도 다른 사람들보다 교회에 대해서는 좀 더 잘 알지 라고 하는 자만감이 쓱 올라오면서 그때부터 뭐 하기 시작합니까? 정죄하기 시작해요. 판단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심지어 그 판단을 누구까지 합니까? 목사님의 말씀까지 판단하는 거예요. 아, 목사님 이렇게 설교하는데 아, 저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실제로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그런 분들을 진짜 많이 어디서 봤냐면은 장로님들 중에 그런 분들 실제 많이 봤어요. 저랑 친하다고 하는 장로님이 저랑 같이 밥 먹으면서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목사님, 제가 보니까요 요즘 목사님들 중에서 제대로 설교하는 분이 한 분도 없어요 하면서 막 자기 나름대로의 뭐 그 주장을 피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게 뭐예요? 이게 자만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자만감은 세상에서도 사고를 내는 것처럼 우리 신앙 안에서도 분명히 사고를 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물론 이 말은 자신감을 놓고서 신앙생활 하라는 말씀은 절대 아니에요. 우리는 자신감을 갖고 신앙생활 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분명한 자신감을 갖고 신앙생활 해야 하지만 그 자신감이 넘쳐서 자만감이 되는 순간 우리의 삶에 이와 같이 직접적으로 문제가 생겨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생각해야 되는 게 뭐예요? 우리는 연약한 존재구나 라는 것들을 분명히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교회 생활을 오래 했어도, 내가 아무리 교회에서 직분이 높아도 아, 나는 주님 안에서 난 정말로 연약한 존재구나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 속에서 보면 하나님도 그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성경 본문에서도 가장 처음 7절에 보면은요, 우리를 뭐에 비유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한번 말씀을 보시면 우리를 질그릇에 비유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질그릇이 뭐냐면은 당시 유대인들이 가정에서 쓰던 가장 하찮고 쓸모없는 소모품과 같은 그릇. 다시 이야기해서 조금 깨졌어. 그러면은 그걸 고쳐갖고 쓰는 게 아니라 그냥 갖다 버려버리는 그런 그릇이 바로 질그릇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질그릇을 오늘 누구하고 비유하고 있어요? 우리하고 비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질그릇이라는 거예요. 즉 우리는 연약한 존재라고 분명히 오늘 성경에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잘 들어야 되는 것은, 아, 우리는 질그릇과 같은 연약한 존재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난 그냥 숨어 살아야만겠구나. 자신감 없이 살아야겠구나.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그건 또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분명 연약한 질그릇이 맞아요. 하지만 오늘 본문 속에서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는 연약한 질그릇이지만 그 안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보배가 있다는 거예요. 이 보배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이라는 겁니다. 이 복음이라고 하는 보배가 우리 질그릇과 같은 내 안에 있을 때 우리는 그때부터 누구의 능력으로 살아가요? 내 능력으로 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자인 줄 알게 하시겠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7절의 말씀 우리 그래서 다시 이 느낌을 갖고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자, 그래요. 여러분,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까? 바로 여기서 말씀하시고 있는 게 우리는 질그릇같이 연약하지만 내 안에 보배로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 나는 누구 능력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 능력으로 사는 거지 내 능력으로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내 힘으로 승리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언제부터 신앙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혹시? 네, 저는 상당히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네, 여기 있는 우리 아이들, 우리 중학생들도 있는데 중학생들보다도 더 어릴 적부터 저는 유치원 다닐 때부터 신앙생활을 했어요. 네, 근데 유치원 다닐 때부터 그래서 교회 학교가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저한테는 당연한 거였고 교회 학교에서 생활하는 것이 너무나도 익숙한 삶을 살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다가 보니까 제가 어렸을 때 교회 학교 다니던 주일학교 다니던 그 생각이 잠깐 나는 거예요. 근데 주일학교 다닐 때 생각을 해보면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교회를 오는데 바깥에서는 막 힘있게 얘기하고 막 그렇게 말도 세고 막 이렇게 하는 애들이 이상하게 교회 오면 주눅 드는 애들이 있어요. 말도 제대로 안 하고 그다음에 선생님과 전도사님이나 목사님이 옆에서 잘 대해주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대답도 제대로 못하고 쭈뼛쭈뼛거리고 막 눈치만 보고 이런 애들이 있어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런 애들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어떤 공통점일까요? 혹시 아시는 분? 네. 자, 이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부모가 교회를 다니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혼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다 똑같이 나 혼자만 여기 있으니까 내가 막 힘있게 살았는데 교회에서 와서 보니까 왠지 다른 애들은 다 부모가 같이 교회를 나오는데 나는 교회를 나 혼자 나와요. 그러니까 괜히 그냥 주눅 드는 것 같고 그다음에 목소리도 작아져요. 근데 반대로 어떤 애들은 바깥에서는 막 별로 힘없이 그냥 막 조용히 돌아다니는데 교회만 오면 목소리가 커지는 애들이 있어요. 막 당당하게 다니는 애들이 있어요. 여러분, 얘네들 누굴까요? 네, 부모님이 교회 다니는, 그냥 다니는 애가 아니, 아 그래요. 우리 나연이가 채원이라고 막 이러는데 채원이가 교회에서 목소리가 커요. 왜 그럴까요? 할머니도 다니고 있고 할아버지도 다니고 있고 엄마도 다니고 있고 이러니까 교회에서 목소리가 커요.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좋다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자, 그래요. 자, 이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아이들은 알아요. 뭘 알을까요? 바로 자기가 얼마나 힘없는 존재인지를 알아요. 그러니까 내 힘으로는 내가 어딘가 내어놓았을 때 나 혼자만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아이들은 압니다. 근데 아이들은 또 아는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내가 나 혼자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내가 부모님과 함께 있을 때 그 부모님의 힘이 곧 내 힘이 된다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세상에서는 조용하던 애들도 그 부모님과 함께 교회를 나오면 그 교회에서는 목소리가 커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마찬가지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은 연약한 존재들이에요. 질그릇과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세상을 자신감 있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내 힘이 강해서가 아니라 그 능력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임을 우리가 믿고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심을 우리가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성도가 돼야 돼요. 자, 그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 의지하며 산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자, 우리 제가 쉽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이 세 가지를 한다는 거예요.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위탁, 신뢰, 인정. 자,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하는 것은 위탁하는 것이고 신뢰하는 것이고 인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씩 하나씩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위탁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도 보니까요, 시편 37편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자, 그래요. 여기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바로 우리의 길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버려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위탁이라는 게 바로 이와 같은 거라는 거예요. 위탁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예전에 맡았던 그 교구에 어떤 분이 있었냐면은 그 홀트 아동복지회에서 그때 당시에, 지금 거의 한 15년 전 얘기인데, 그때 당시에 17년 동안 홀트 아동복지회에서 그 위탁모로 활동하던 분이 계셨어요. 근데 이분을 위탁모라고 그래요. 왜 위탁모라고 그럴까요? 그것은 어린아이 한 아이가 있으면 이 아이가 다른 데 갈 때까지 마치 부모처럼 그분한테 완전히 맡겨버리기 때문에 위탁모라고 하는 거예요. 마치 자기 자녀처럼 키워요. 자기가 함께 생활하는 공간에서 함께 먹이고 함께 재우면서 그렇게 위탁받아서 이 아이를 키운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위탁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근데 위탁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께 나를 온전히 내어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요거는 하나님께 맡길게요. 근데 요거는 도저히 못 맡기겠으니까 요건 내가 갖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건 위탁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위탁은 뭐예요? 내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아까 운전을 말씀드렸지만 운전으로 따지면 아예 운전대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의 삶을 이끄시는 대로 내가 그렇게 순종하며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 이렇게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위탁하는 자는 내가 내 뜻대로 핸들을 틀려고 하지 않아요. 내 인생을 내 맘대로 결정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 어디에 집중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게 되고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을 또 어떤 자가 되어야 됩니까? 신뢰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 잠언 3장 5절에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아멘. 자, 그래요. 여기서도 분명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너는 하나님을 신뢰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뢰는 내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전적으로 믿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려서 인생의 길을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이끄시는 이끄심대로 내가 그렇게 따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을 설득하시는 기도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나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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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삶에 필요한 거 아시죠? 그리고 요거 요거는 언제까지, 요거 요거는 언제까지 필요하니까 꼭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마치 통보하듯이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반대로 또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나님, 내 삶에 이런 이런 문제들이 있지만 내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성경 속에서 보면 어떤 기도를 하라고 우리한테 말씀하시고 있을까요? 내가 요거 요거 다 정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아니라 나의 모든 것을 그냥 주님께 내어 맡기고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하시는 대로 그렇게 주님을 따라가는 그 신뢰의 기도를 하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요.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는 문제가 다가와요. 근데 그 문제 앞에서 내 방법을 찾으려고 하지 않아요. 세상의 계획을 찾으려고 하지 않아요. 무엇을 찾으려고 합니까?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방법을 찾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다가왔을 때 이런 자는 어디로 갑니까? 교회로 간다는 거예요. 이런 자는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는 게 아니라 교회로 가서 하나님을 붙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성도가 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배에 더 집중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인정인데 이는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아까도 우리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그렇게 우리가 연약하다는 것을 깨닫고서 우리는 성령의 도움을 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8장 26절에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성령님을 이야기할 때 성령님은 인격적인 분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혹시라도 삶을 살면서 자만감을 가지고 살아요. 즉 다시 이야기하면 성령님을 찾는 것보다 내가 다 할 수 있어. 내 능력으로 다 헤쳐나갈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그렇게 판단하고 나가면 성령님도 침묵하신다는 거예요. 성령님도 우리를 돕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우리가 주님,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라고 하면서 내 모든 연약함을 인정하고 성령님께 내 모든 문제를 내어 맡기면 그때부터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를 대신해서 성령께서 도우사 우리의 삶을 그렇게 주님의 이끄심대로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와 같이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성령을 의지하는 자는 결국 어떤 자가 되게 됩니까? 기도에 매달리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을 위하여, 성령의 도우심을 위하여 그걸 간절히 구하면서 주님 앞에 기도하고 기도하는, 그렇게 기도에 목숨을 걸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즉 하나님께 의탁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더 나아가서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성령을 붙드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런 설교 여러분들 처음 들어보십니까? 절대 아니죠. 이미 벌써 귀에 못이 박히게 여러분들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가장 큰 문제는 뭐예요? 이런 걸 듣기는 듣되 내가 그대로 살 수 없음을 내 삶 속에서 느낄 때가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 내 삶을 의탁해야죠. 하나님을 신뢰해야죠. 내 연약함을 인정해야죠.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자꾸 사단이 우리의 마음에 들어와서 야, 너 어쩌려고 하나님께 그 모든 걸 다 맡기려고 그래. 야, 너 어쩌려고 하나님의 계획에 너의 삶을 그렇게 맡겨버리려고 그래. 야, 너 어쩌려고 네가 행하려고 하지 않고 너 자꾸 왜 그렇게 연약하다고만 그래. 왜 자꾸 성령을 의지하려고만 해. 라고 자꾸 우리의 삶에 속삭인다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가 여기에 넘어가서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믿음의 성도임에도 불구하고 자꾸 세상의 방법을 찾아 세상으로 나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발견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되돌아보니까 어떻게 해요? 아, 내가 엉뚱한 길을 살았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결국엔 자책하면서 하나님께로 되돌아가지도 못하는 그런 우리 삶을 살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지만 여기서 진짜 은혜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진짜 은혜인 이유는 그런 중에도 주님은 우리가 다시 주님 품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탕자가 자신이 잘못했음을 알고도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갔을 때 아버지가 그를 반겨 맞이해 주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언제든지 어떤 환경에서든지 다시 돌아갈 때 우리를 다시 반겨 맞아 주시겠다 약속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시 주님을 의지하기 시작할 때 그때부터 주님은 우리가 다시 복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 주시겠다라고 주님은 약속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나는 지금까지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했는데, 나는 지금까지 내가 내 잘난 맛으로 살았는데 라고 생각한다고 여러분들 절대로 자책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삶을 살았던 다시 주님을 붙드는 그 순간부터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보배로운 질그릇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고 그렇게 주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귀한 늘봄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이렇게 주님 안에서 복음으로 승리자가 된 사람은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자, 바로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승리자답게 거룩한 증거로 살아가라. 자, 승리자답게 거룩한 증거로 살아가라. 자, 그래요. 거룩하다라고 해서 항상 성경책 옆에다 이렇게 다 끼고 교회에 나서 저기 무게 잡고 앉아있으라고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거룩이라는 게 뭐예요? 세상과 다르다는 거예요. 세상은 세상의 방법대로 살지만 우리는 믿음의 성도로서 복음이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세상과 다르게 살아가는 것, 그걸 바로 거룩이라고 성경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즉 다시 이야기하면 우리가 복음으로 승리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세상의 방법과는 다르게 그 삶을 살아갈 필요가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에도 계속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요, 성도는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예수님은 승리자입니까? 패배자입니까? 우리는 승리자라고 하죠. 근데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예수님은 패배자에 더 가깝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은 열심히 많은 사람들을 모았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그렇게 가르침을 전해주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마지막이 어떻게 됐습니까? 사람들이 기억하는 마지막은 결국에는 고통당하다가 십자가에서 몸 찢기시고 피 흘리시다가 그렇게 죽임당하 버리신 게 예수님의 마지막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 세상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예수님은 승리자가 아니라 패배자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성경은요, 그런 예수님이 결국 세상을 이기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왜 십자가에서 죽임당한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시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예수님의 방법이 세상과는 달라요. 세상은 내가 힘이 있어서 내가 다른 사람들을 밟고 일어서야 돼요. 내가 힘이 있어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짓눌러야 돼요. 내가 인기가 있어서 사람들이 나만 바라보고 내 말만 맞다고 해줘야 돼요. 근데 성경에서 보면 예수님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가장 먼저 낮고 낮은 곳으로 오셨어요. 그렇게 우리를 아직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섬겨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권능을 나타내셔갖고 사람들을 밟아버리신 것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사람들에게 밟힘을 당하셨어요. 아직까지도 우리는 죄인이어서 다 우리가 행할 대로 그냥 그렇게 살면서 예수님에게 돌을 던지고 있는데도 예수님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예수님의 방법이 세상의 방법과 달랐다는 거예요. 거룩하셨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세상과 다른 그 방법 때문에 결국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모든 사단의 계획이 무너져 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복음의 문을 열어주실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경은 예수님이 세상의 방법과는 다르게 실패한 인생처럼 보이지만 결국 예수님의 그 거룩한 모습을 통하여 세상에서 승리한 자가 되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조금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꼭 여기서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건 예수님께서 거룩한 삶을 사셨기 때문에 승리하셨다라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걸 잘못 들으면 어떤 식이 되냐면은, 아, 예수님이 착하게 사셔서 그렇게 승리하셨으니까 우리도 착하게 살면 우리도 승리하게 되는구나 라고 우리가 마치 행위로 구원받는 듯한 모습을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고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예수님은 거룩한 행위를 하셔서 승리자가 되신 게 아니라 예수님은 이미 이 땅에 오실 때 어떤 자셨어요? 승리자셨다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가 하나님의 본체이셨기 때문에 이 땅에 오실 때 이미 모든 죄와 사망의 승리를 선포하신 분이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이미 세상의 승리를 선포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승리에 합당한 모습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거룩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분노할 때 예수님은 섬겨주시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막 누군가를 삿대질하고 욕하기 시작할 때 예수님은 오히려 그들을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다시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본인이 승리자이심을 아셨기 때문에 이 땅을 살아갈 때 그 삶을 통하여서 이런 거룩한 삶이 증거로 나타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착하게 살면 우리가 승리자가 됩니까? 여러분, 이건 아니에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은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뭐가 됐어요? 승리한 사람이 됐어요. 자, 그런데 승리한 사람이 된 우리가 세상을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 안에 복음이 있다라고 하는 증거라고 하는 것을 주님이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한 영화를 봤어요. 근데 이 영화를 보니까 군인이에요. 여러분, 삶을 살면서 여러분들 여성분들은 군대를 경험해보지 못했지만 군대를 경험해본 남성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군대 가면 참 우울해요. 인생에 낙이 없어요. 특히 이제 막 제대 앞둔 병장들 보면은 이제 나가면 되는데 막 그 나갈 때까지 막 괴로워하면서 그러고 군 생활을 해요. 내가 아직까지도 이런 생활을 해야 되냐 하면서. 근데 문제는 어느 그 영화를 보는데 이 영화에서 그 군대에서 병장 중에 한 사람이 우연히 복권을 주웠는데 이 복권이 1등에 당첨이 된 거예요. 그래서 무려 상금이 50몇 억을 받는 거를 알았어요. 여러분, 그때부터 이 병장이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막 예전에는 막 짜증내고 막 이렇게 막 후임병들 막 괴롭히고 이런 삶을 살았는데 갑자기 이 병장이 자기가 로또 1등 당첨됐다는 거를 딱 알자마자 그때부터 너무나도 그 삶이 바뀌어져요. 그 삶이 변하면서 막 다른 사람들한테 다 잘해줘요. 후임병이 실수를 해도 다 눈 감고 용납하고 그냥 넘어가줘요. 막 엄청 자비롭고 엄청 착한 그런 병장이 됐어요. 이유가 뭐예요? 바로 그가 로또 1등 당첨이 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래요. 세상에서도 내 모습, 내 환경이 변하면 나타나는 모습 자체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복음으로 붙들림 된 자가 되면 우리가 세상을 이긴 자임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우리를 통하여 나타나는 모습이 세상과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 속에서 예수님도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까? 복음으로 너희가 이미 승리했으니 너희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내 이웃을 사랑해라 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는 거예요.
왜요? 그게 조건이 아니라 그렇게 사랑하는 것이 마땅히 너희의 삶을 통하여 증거돼야 할 복음의 삶이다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도 서신서를 통해서 계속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뭘 얘기해 주십니까? 착하게 살아라, 예의 있게 살아라, 겸손하게 살아라, 용서하며 살아라, 나를 위해 살지 말고 남을 위해 살아라, 그렇게 계속 얘기해 주세요. 자, 근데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한 거는 너희들 예수 믿으니까 착하게 살아야 돼 하는 말씀을 해주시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하신 게 아니에요. 이 말씀을 한 이유가 뭐냐면은 너희들 지금 복음을 갖고 있잖아. 너희들 안에 그 복음이 있는데 그 복음으로 살아야지. 그러면 너희들 어떻게 살아야 돼? 착하게 살아. 그 증거, 세상과는 다른 그 복음의 증거를 나타내며 그렇게 거룩한 착한 삶, 겸손한 삶, 그렇게 예의 있는 삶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그렇게 성도들을 권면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와 같이 거룩한 삶은 우리가 복음으로 승리한 자라고 하는 증거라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복음이 마치 있는 척, 내가 복음으로 사는 척하면 절대로 그 삶을 통해서 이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특징이 뭘까요? 살아있는 특징은 꿈틀댄다라고 하는 거예요. 항상 움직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댄다라고 그래요. 근데 죽은 지렁이는 아무리 밟아도 꿈틀대지 않습니다. 살아있기 때문에 작은 지렁이라도 밟으면 꿈틀대는 거예요. 여러분, 물도 마찬가지죠. 물도 흘러야 살아있는 물이지 어딘가에 고여있으면 그 물은 결국 썩어버리는 죽은 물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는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도 흘러야 됩니다. 즉 예수님을 통해 내게 흘러와서 나를 승리케 한 이 복음이 결국에 이제는 나를 통해서 우리 가족에게, 이웃에게, 친구에게 흘러가서 그들을 승리하는 자로 만들어 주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야 이 복음은 나를 통하여 다시금 역사하시고 살아있는 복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에서 예수님도 요한복음 12장 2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자, 그래요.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인하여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문이 열렸어요. 마찬가지예요. 내가 죽어야 내 주변에 있는 가족, 내 주변에 있는 이웃과 친구들에게 뭐가 열리는 거예요? 복음의 문이 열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처럼 나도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되나요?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서 나를 죽이라고 하는 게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죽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방법대로 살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산다고 나도 그렇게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라는 거예요. 즉 세상과 다른 거룩한, 착하고 겸손하고 예의 있고 용서하는 그 사랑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된다라고 성경은 이와 같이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참 안타까운 것은 가끔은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이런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세상보다도 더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교회 안에서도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하고 마치 교회 안에서도 세상의 방법으로 살아가는 게 올바른 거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주장하는 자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는 절대로 우리가 따라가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문제가 있으면 뭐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되죠. 근데 가끔 가다가 어떤 분들은 문제가 있으면 이걸 자꾸 말로 풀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여러분, 아무리 좋은 말이라고, 아무리 맞는 말이라고 하더라도요, 자꾸 나쁜 말을 이렇게 전하고 저렇게 전하고 이렇게 전하고 하면은 주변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교회가 시끄러워져요. 교회가 절대로 하나 되지 못해요. 나중에 이거 누가 잘못한 거야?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거야? 하면서 누군가 원인을 색출하기 시작하고 결국 예수님 앞에 간음한 여인을 데려온 사람들처럼 우리도 그렇게 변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성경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처럼 고난이, 어려움이 교회에 닥쳤을 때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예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이 고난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깨닫고 있기 때문에 우린 주님 앞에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사람들이 때로는 어떤 억울함을 당했을 때 막 분노하는 것처럼 우리도 교회에서 때로는 그럴 때가 있어요. 하지만 정말로 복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우리의 삶에 억울함이 있어도 이거를 주님은 다 아세요. 그러니까 주님 앞에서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억울함을 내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주님이 죄인이었던 우리까지도 위해서 겸손하게 낮아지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나에게 해를 가하는 사람, 나에게 악한 마음을 가지고 나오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우리는 더욱더 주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섬기고 용서하고 보듬을 줄 아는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바로 복음의 증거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도 되고 안 살아도 그만인 삶이 아니라 복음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은 반드시 이런 삶을 삶 속에서 나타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제가 정말로 우리 늘봄교회 성도님들에게 당부드리기는 정말로 이 복음을 붙들고 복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서 그 복음의 증거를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거룩한 삶으로 나타내며 증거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늘봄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 세상의 방법대로 나가야 돼, 이럴 때는 화내야 돼, 이럴 때는 문제 있다고 그렇게 세상에 소리쳐야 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자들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런 문제가 있을수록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더 기도하고 더 주님께 그 모든 것들을 내어 맡기고 의지하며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갈 줄 아는 믿음의 성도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늘봄교회 성도들이 바로 이와 같이 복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그렇게 복음의 증거인 거룩한 삶을 나타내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늘봄교회를 더욱더 성장시켜 주실 것이고 우리를 더욱더 믿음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실 것임을 믿으시는 그러한 2026년도에 우리의 삶에 열리는 새로운 삶이 열리게 될 것임을 반드시 믿으시고 기억하시는 우리 늘봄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